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스포티지 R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들어오셨는데요. 제가 뭐 살짝 상태는 살짝 봤는데 다른 큰 문제는 없지만 고객님께서 뭐 한 가지를 호소를 하셨어요. 지금 연식과 키로수를 봐볼까요? 연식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14년식에 자, 몇 킬로죠? 94,900, 95,000 킬로 다 됐네요. 예, 이렇게 된 차량입니다. 아, 근데 뭐가 이상이 있냐? 자, 보세요. 이걸 말씀하셨어요. 자, 히터죠, 히터. 히터를 켜려고 이렇게 켰더니 1단도 안 나와, 2단도 안 나와, 자, 3단도 안 나와. 그런데 4단은 사정없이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부악 하니 나옵니다. 부악 하니 이렇게 나오는 지금 상황이고, 왜 그럴까 살펴봤는데, 저희들이 예전에 사실 이런 경험은 많이 하거든요. 1차적으로 뭘 봐야 될까요? 1차적으로 이렇게 히터가 1, 2, 3단이 안 되면, 자, 히터 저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안쪽에 우리 보면 대시보드 안쪽, 콘솔을 뜯고, 콘솔을 탈거를 하고 그 안쪽에 보시면 blower 모터 옆에 쪽인가 그쪽에가 히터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게 나가버리면 1단, 2단, 3단까지는 안 나와요. 4단은 이제 배터리 전원 공급 전원선이기 때문에 바로 다이렉트로 나오게 됩니다. 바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나오는데 1, 2, 3단만 이렇게 안 돼요. 1, 2, 3단만 전혀 나오질 않죠. 그래서 4단만 먼저 <laughs> 부악하니 나옵니다. 부악하니 이렇게 <laughs> 그런 상황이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뭐 가장 먼저 접근할 수 있는 게 뭐 이거 다 뜯고 뭐 하는 것보다도 먼저 뭐 이것도 뭐 스위치도 나가긴 나가요. 그러나 뭐 1단이든 2단이든 이렇게 작동했을 때 이렇게 움직여 본다든가 이렇게 탁탁탁 때려 본다든가 하면 스위치 불량 같은 경우는 접점이 불량 같은 경우는 나옵니다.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작동이 어떻게 됐든 간에 움직이면 나와요. 근데 이렇게 몸살에도 안 될 경우에는 거의 히터 저항이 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하가 나오죠. <laughs> 일단은 이쪽을 탈거를 하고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작업등을 준비를 하고, 자, 이쪽으로 건너가서 한번 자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열게 되면 자, 히터 콘솔을 이렇게 열게 됩니다. 글러브박스를 열게 돼요. 그러면 여느 차와 같이 똑같이 그 뭐죠? 안쪽에 에어컨 필터라고 하죠. 에어컨 필터, 항균 필터 일명, 그거를 교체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탈거하는 방식대로 탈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아, 여기가 있네요. 여기. 자, 봐보세요. 여기 하단에 이 커넥터 꽂아진 데 있죠. 이 커넥터 여기. 자, 이거 있죠. 이거. 이 친구가 그 친구입니다. 아, 이 친구가 그 친구예요. 이거죠. 자, 선명하니 보이는 저 십자 드라이버로 끌 수 있게끔 돼 있는 저 부분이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친구를 자, 빼기 위해서는 먼저 뭐 콘솔 박스를 아예 빼버릴까요? 자, 일단 뺄게요. 이것만 두 개 옆으로 잡아 빼면 빠지거든요. 한 손으로 잡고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핀을 뺐습니다. 핀을 빼면 이렇게 쉽게 나오게 되죠. 그러면 한쪽에다가 잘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이 콘솔을 안 빼도 가능했겠네요. 요 밑에가 보니까 저는 이 사이로 보이기 때문에 이걸 빼고 해야 되는 줄 알았더니 여기가 바로 보이네요. 이거죠, 이거. 이 친구를 갖다가, 자, 일단은 저거 요 두 개 피스를 자 풀어볼게요. 여기하고 여기 두 개를 풀어서 이렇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와서 지금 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이 친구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진짜 잠깐만요. 이거 커넥터를 먼저 빼야 되겠네. 커넥터를 자, 아이고, 커넥터를 뺐고, 자, 빼보겠습니다.
흐흐, 이게 여기 뭐야 이게. 여기가 떨어져 버렸네. 이렇게 여기 붙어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 버렸어.
네, 네,
예, 자, 고객님 봐보세요. 떨어져 버렸죠.
네.
이래서 안 되는 겁니다. 마침 저 고객님께서 사무실에 계시다고 오셨는데, 자, 안에 내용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언제부터 그랬는가요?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안 된 지.
한 얼마나 안 되신지는,
한 3, 4일 됐을까요, 지금?
3, 4일 정도.
네,
그래도 세게 다니시라고 고생하셨네요. 세게 이렇게 바람 아주 <laughs> 에어컨 저 히터도 제대로 못 트시고 날씨도 추운데, 예, 일단 요것만 가면 되니까, 네, 바로 답이 보이네요.
네, 네네, 네, 네.
일단은 그렇게 하시도록 하게요. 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됐고, 제가 이제 뭐 간단히 테스트를 한번 해드려 볼까요? 이제 이게 예전에 잘 나가서 이런 게 잘 나갑니다. 사실은 잘 나가서 이제 많이 교환한 적이 있는데, 자, 이렇게 끼워가지고 바람이 자, 작동이 되는 거 볼게요. 자, 잠시만요. 자, 고객님께 한번 운전석으로 가보시라 하고 여기다가 된가요?
네, 나오네요.
예, 일단 2단, 3단 켜보세요.
네,
되죠? 정상적으로 되죠?
네네.
예, 이게 이제 붙여버리니까 이게 이렇게 납땜이 떨어져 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자, 보통 이제 이런 경우가 있다면 이게 괜히 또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히터 이제 저항이 이제 정류해서, 전기를 정류해서 약하게 이렇게 세게 이제 점차 점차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부품이다 보니까, 자, 뭐죠? 요 팬 있죠, 팬. 히터 blower 모터죠. 팬에서 사실 그 부하가 많이 걸리면 이게 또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계속 뜨겁게 열이 받다 보니까 떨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럴 때는 이 팬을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팬에서 계속 부하를 걸어버리니까 이런 상황이 와요. 이제 나중에 이거 갈았는데 왜 또 나가지? 이것을 먼저 의심한 게 아니라 이게 또 발생을 한다. 그러면 blower 모터를 꼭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애를 안 먹어요. 이제 blower 모터도 이렇게 계속 너무 이렇게 부하가 걸리면 열이 발생하거든요. 그 열이 <clears throat> 그대로 여기에 전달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떨어져 버려요. 열 때문에. 납땜이 어떻게 보면 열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계속 뭐랄까 잡고 있는 그런 경우인데, 납이 사실 적은 온도에서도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 버립니다. 자세히 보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뭔가 열에 의해서 막 튀겠죠, 주변에. 이런 식으로. 지금도 좀 따뜻한데 저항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또 계속 망가진다 그러면 계속 이것만 갈지 마시고, 그때는 이 blower 모터가 이 하단에 있는데 요거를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것도 수명이 있거든요. 뭐든지 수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부품이 오는 대로 제가 이거 한번 끼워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부품이 왔습니다. 부품이 왔고, 자, 품번 볼까요? 품번 이렇게 되네요. 97128 1M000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거죠, 이거. 이렇게 되는데, 자, 안에 내용이 이렇게, 자, 나가 놀아라 하고, 자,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가 납으로 용접되어 있죠. 항상 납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거 다른 걸로 해가지고 이거 해버리면 열이 이제 계속 흘러가면 나중에 불이 날 수도 있을 거 하니까 끊기도록 돼 있습니다. 이거 납으로 돼 있어야지 이걸 용접기로 뭐 붙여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나가면 blower 모터 의심하셔야 돼요. blower 모터 갈면 그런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놨을 때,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울어라 키타쭈라. 자, 여기도 나가라 놀아라 하고, 자, 이것을 조립을 해볼게요. 조립은 이제 분해의 역순으로 그냥 뭐 해서 맞춰놓고 피스만 두 개, 피스만 요 이쪽 두 개만 채우면 되겠죠. 채우고 커넥트까지 제가 꼽아 볼게요. 한 손으로 못 하거든요. 자, 한 손으로 못 합니다. 제가 자, 채워놓고 자 볼게요.
자, 됐고, 커넥터를 어떻게 해요? 자, 다 같이, 자, 똑 소리 나게. 아, 똑 소리 안 나네. 자, 야무지게 꼽아주고, 이렇게 한번 또 잡아 당겨 보는 거죠. 잘 꼽혀야 되니까. 자, 됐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죠? 자, 시동을 걸고. 자, 차주님. 계속 이렇게 감시하고 계셨는데, 자, 이리 오셔요. <laughs> 시동을 걸고, 아, 옆에서 떠나지지도 않으시고, 계속 보시고 계십니다. 자, 시동을 걸고 한번 작동 한번 시켜보시게요. 자, 1단, 2단. 아, 된가요?
네, 잘 되네요.
잘 나오죠?
네.
예, 바람이. 아, 지금. 자, 바람이. 아하. 잘 나오죠? 예, 오케이. 예, 잘 나옵니다. 아, 작동이 잘 되고. 자, 만족스럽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예, 간단히 해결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하죠. 무슨 고마워요. <laughs> 자, 일단은 조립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조립해놓고, 자, 볼게요. 자, 다 조립이 됐습니다. 됐고, 뭐, 이제 작동이 너무 잘 된다 하시니까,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자, 1단 나오고, 자, 2단 나오고, 소리 들리시죠? 소리. 예, 자, 4단, 자, 3단, 2단, 1단. 아, 너무 잘 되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소리가 만약에 이제 이렇게 블로모터가 1단, 2단, 3단, 4단은 나오고 3단까지 안 나오면 이거 꼭 의심해 보셔요. 멀리 돌아가지 마시고 가깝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이만 마치겠네요. 감사합니다.